이기백 교수가 한국사 실론에서 역사학계를 셋으로, 학파를 셋으로 분류했는데 하나는 민족주의 사학, 하나는 유물사관, 하나는 실증사학 이렇게 분류해놨어요. 그러니까 아까 제가 남한 역사학의 세 부류를 설명할 때 뭐라 그랬어요? 하나는 민족주의 사학, 또 하나는 사회경제사학, 사회경제사학이 그 유물사관이죠. 또 하나는 뭐라 그랬어요? 일제 식민사학 이랬는데 식민사학이 사라지고 실증사학 이게 자리를 잡았어요. 그러니까 해방 이후에 소위 총독부 역사관을 계속 지키려고 하는 사람들이 자기 자신들의 외피를 실증이란 말로 씌운 겁니다. 그런데 말로는 실증사학인데 실제로는 자료 없는 주장만 있는 게 남한의 소위 이제 식민사학이고요. 근데 이분들이 실증사학 주장하는 말들을 보면 재밌어요. 이게 이제 이병도 씨가 한국사 대관이란 책을 썼는데 이분 써놓은 거는 한국사 소관이라고 하면 딱 맞는데 대관은 크게 보는 거잖아요. 근데 역사 잔뜩 줄여가지고 작게 봐놓고 나서 제목만 한국사 대관이라고 썼는데 한번 읽어보죠. 뭐라고 하는지. 역사를 새롭게 고찰한다고 객관을 몰각한 주관이거나 어느 한 편벽된 사관에 치우치거나 또는 사실을 고립적 표본으로 고찰한다면 그것은 잘못이다. 항상 객관을 토대로 삼아 시야를 넓혀 다각적으로 또 종적, 횡적, 심적, 물적인 관련 아래 공정하게 고찰하여야 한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거 이해 가세요? 무슨 말인지? 그리고 핵심은 이분들은 겉으로 표방하는 말, 객관, 공정. 아니, 총독부 아무 사료 없는 총독부 역사관 주장하는 게 객관적이고 공정한 거예요? 그 역사에 객관이란 게 과연 있을 수 있느냐? 역사에 공정이란 게 과연 있을 수 있느냐? 역사에는 팩트, 사료가 있을 수 있고 그 사료를 해석하는 겁니다. 그런데 또 그 이기백 씨가 한국사 실론에서 한 말은 뭐냐면 실증사학 이야기인데요. 이에 대해서 실증사학은 한국사의 발전을 어떤 선입견을 가지고 이에 맞추어서 보는 것에 반대하였다. 오히려 실증적인 태도로 객관적인 사실을 정확하게 인식함으로써 한국사의 올바른 이해에 접근할 수 있다고 주장하였다. 이것도 무슨 말인지 알아보기 힘든 이야기죠. 아니, 실증을 토대로 하는데 사료가 어디 있냐 하는 이야기예요. 한사군이 북한에 있었다는 사료가 어디 있냐, 하나라도 있냐. 빵개 빵개 낙랑군이 평양에 있었다는 사료 빵개. 그러면 낙랑군은 자기네 말대로 뭐 공, 객관, 공정, 실증 하면은 당연히 이 말이 맞으면은 벌써 한국 남한의 강단 식민사학계가 낙랑군은 평양에 있지 않고 고대 요동에 있었다. 이렇게 갔어야 되는 거죠.
근데 아주 줄기차게 지금까지도 평양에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결국 이병도 그 <clears throat> 교수가 한사군의 위치는 낙랑군은 대동강, 진번군은 자비령, 임둔군은 함경남도에서 강원도, 현도군은 압록강 중류. 이기백 교수가 한국사 실론에서 한사군의 위치는 낙랑군이 대동강, 진번군이 자비령, 그 다음에 임둔군이 함남, 현도군이 압록강 중류. 똑같죠? 그런데 중요한 거는 사료가 있나 하는 이야기예요. 사료가. 한사군에 관해서 예를 들어서 이병도 박사가 만리장성의 시작이 그 황해도 수안에서 시작된다고 써놨어요. 그것이 이제 낙랑군 수성현에 그 태강지리지에 보면은 낙랑군 수성현에는 갈석산이 있고 만리장성이 시작된다라는 그 태강지리지가 사기 하본기에 주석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그 기록에 보면은 낙랑군 수성현에는 갈석산이 있고 만리장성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 낙랑군 수성현을 이병도 씨가 황해도 수안이라고 써놨는데 이병도 씨 자기가 처음 주장한 게 아니라 이나바 유아기치라는 식민사학자가 먼저 주장한 거 그대로 베낀 거예요. 근데 이나바 유아기치가 진장성 동쪽 끝에 관한 동단에 관한 뭐 논고라는 논문을 썼는데 그 논문에서 뭐라고 주장했냐면 그 만리장성의 동쪽 끝이 황해도 수안에서 시작한다는 것은 한서 지리지에 의하여 의심할 것이 없다 이렇게 써놨어요. 그러니까 한서 지리지를 보면은 낙랑군 수성현이 황해도 수안에서 시작한다 이렇게 써 있어야 되죠. 한서 지리지 제가 다 봤어요. 다 봤는데 한서 지리지에는 황해도는커녕 한반도에 관한 기술 자체가 없어요. 다 거짓말이에요. 전부 다 거짓말. 그 당시에 이 사람들이 누가 한서지리지를 볼 수 있겠냐 하는 거죠. 지금은 여러분 여기에 해도 아까 말씀드린 중화민국의 중앙연구원 사이트가 보면 경사자집 해가지고 사 부분에 가면은 중국의 사기부터 청사고까지 이십오 사가 주석까지 다 서비스돼요. 다 거짓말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세월이 갈수록 악화가 되는 거예요. 이 역사비평이라는 데서 이천십육 년도에 아주 뭐, 뭐 사이비 역사, 한국 고대사와 사이비 역사 어쩌고저쩌고 하는 특집을 실었는데 이 특집에서 이 사람들 소위 나이는 젊은 역사학자들이 나와가지고 나오니까 예, 뭐 보수 언론에서 요 국사학계에 무서운 아이들라고 라고 추켜세우고, 그러니까 진보 언론에서 대단한 학자라도 나온 양, 뭐 사방에 불러다가 인터뷰하고 막 했는데 이게 이제 한국일보에서 인터뷰한 거를 한번 보면은 한국일보 기자가 동북아 역사지도 사업에서 논란이 됐던 낙랑군 위치 문제는 어떻게 보나. 여러분, 국고 사십칠억 원을 가지고 동북아 역사 지도란 걸 만들었는데요. 그 지도에서 한사군은 전부 다 중국 강역으로 넘겨줬고, 같은 시기에 한반도에는 신라도 없고 백제도 없고 가야도 없다는 같은 시기에 일본 야마도에는 거대한 제국이 있는 걸로 그려놨어요. 왜 그러냐? 그래야 이 거대한 야마도 제국이 한반도로 와가지고 뭘 설치할 수 있어요? 임나일본부 설치할 수 있는 거죠. 그렇게 그려놨어요. 그리고 독도는 끝까지 안 그려왔습니다. 이 지도 옹호하는데 보수 진보 언론이 다, 다 동원됐어요. 바로 그 위치 문제는 어떻게 보나 하니까 안종준이라는 이 젊은 무서운 학자가 낙랑군이 평양에 있다는 건 우리뿐 아니라 제대로 된 학자는 모두 동의한다. 백 년 전에 이미 논증이 다 끝났다. 바뀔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보면 된다. 그러니까 김재원이라는 젊은 학자가 백 년 전이라 하니까 자꾸 친일사학 소리 듣는다. 하하. 기경량이라는 학자가 그러면 이백 년 전 조선실학자들이 논증을 끝냈다라고 하자. 참 초등학생들 농담하는 거 아닙니까? 주장하려면 역사학은 어떻게 주장해요? 중국 어떤 사료에 제가 말했다시피 후한서 광무제 본기에 낙랑군은 요동에 있다라고 나온다. 후한서 최인열전 주석에 장자면은 낙랑군에 속해 있는데 그 땅은 요동에 있다라고 나온다. 그러니까 요동에 있다. 말하려면 중국 사료 어디 어디에 낙랑군은 평양에 있다가 나온다. 그 사료는 누구나 다 역사학자라면 사실로 인정하는 사료다. 이렇게 말한 말이 되죠. 우리뿐 아니라 제대로 된 학자, 북한 학자 백 퍼센트는 다 제대로 되지 않은 학자란 이야기죠. 백 년 전에 이미 논증이 끝났다 하니까, 백 년 전 하니까 캥기는 게 있는가? 백 년 전? 아, 일제강점기인데 친일사학 소리 듣는다. 그러면 이백 년 전 조선실학자들이 논쟁을 끝냈다라고 하자. 백 년 전에 논, 논증이 다 끝났다라고 하는 안종준, 이 젊은 무서운 사학자가 뭐라 그랬냐면 역사비평에 북한 역사학에 대해서 설명했어요. 일제시기에 발굴한 낙랑지역 고분에서는 칠십여 개에 불과한 반면 해방 이후 북한에서 발굴한 낙랑 고분에서는 구십 년대 중반까지 무려 삼천여 개에 달한다. 현재 우리가 아는 낙랑군 관련 유적의 대다수는 일제시기가 아닌 해방 이후에 발굴되었다 해도 과언이 아니다. 이 얘기 보면 뭡니까? 북한 학계에서, 북한 고고학계에서 해방 이후에 삼천 기의 무덤을 발굴했는데 그게 다 낙랑군 무덤이라는 거죠. 그래서 북한 학계에서도 낙랑군이 평양에 있었다라고 주장한다라고 하는 이야기죠.
이상하죠? 리진하고는 아주 다른 이야기인데. 그런데 이 무서운 아이들하고 같이 놀았던 이 언론 카르텔이 있는데, 그 언론 카르텔에 뭐라고 했냐면, 지금까지 북한 지역에서 진행된 고고학 발굴 결과 평안도와 황해도 일대에 이천육백여 기의 낙랑고분이 확인됩니다. 옛 사서의 기록과 이 성과를 근거로 한국의 고대사학자들은 대부분 낙랑군의 위치를 평양 인근으로 비정합니다. 이것이 일군의 학자들 눈에는 견디기 힘든 식민사학의 잔재로 비친 것이지요. 그러니까 저 무서운 아이들이 북한도 낙랑이 평양에, 낙랑군이 평양에 있었다라고 주장한다라고 하니까 언론이 딱 받아가지고 같이 하면서 이것이 일군의 학자, 이제 우리 같은 사람들에겐 견디기 힘든 식민사학의 잔재를 비춰졌다 하는 이야기예요. 북한도 낙랑군 평양시로 주장한다 하는 이야기죠. 그러면 실제 북한에서 뭐라고 말했나를 한번 보자는 거죠. 리순진의 평양 일대 낙랑무덤에 대한 연구를 보면요. 북한 학계 뭐라고 말했냐면, 해방 전에 일제 어용사가들은 우리 민족사의 첫머리인 단군조선의 역사를 말살하는 한편 평양 일대의 낙랑무덤을 한나라 낙랑군 시대의 유적으로 왜곡 날조하면서 그것을 기초자료로 하여 한나라 낙랑군이 평양 일대에 있었다는 낙랑군 재평양설을 조작해냈다. 북한에서는 일제가 낙랑군 재평양설을 조작해냈다라고 썼는데 지금 남한학자들이 뭐라 그러는 거예요? 북한의 낙랑군도 평양에 있었다라고 북한학계에서 주장하는 것처럼 거짓말시킨 거죠. 북한학계 이야기를 더 보면 해방 후 우리 고고학자들이 발굴 정리한 낙랑무덤 자료들은 그것이 한식, 중국식 유적 유물이 아니라 고조선 문화의 전통을 계승한 낙랑국의 유적과 유물이라는 것을 실증해준다. 이게 실증이에요. 뭐냐면 낙랑국은 고조선의 마지막 왕조였던 위만조선이 무너진 후에 평양 일대의 고조선 유민들이 세운 나라였다. 그러니까 북한에서는 평양 일대에서 삼천여 개의 무덤을 발굴했는데 중국식 한식 무덤은 단 한 개도 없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중국 한식 무덤하고는 전혀 다른 고조선 전통의 무덤 형식이고, 그것이 나중에 낙랑국, 낙랑, 한나라 낙랑군이면은 우두머리가 낙랑태수죠. 이 낙랑국은 삼국사기에 나오는 호동왕자와 낙랑공주 이야기 있지 않습니까? 최리가 왕을이 있는 낙랑국의 유적인데 국과 군, 요 글자 하나 차이가 있는 것이 아니라 무덤 형태가 중국식 무덤 형태하고는 완전히 다르다는 거예요. 근데 이걸 갖다가 북한에서도 낙랑군이라고 주장한다라고 뒤집어가지고 거꾸로 뒤집어가지고 이야기한 겁니다. 지금까지는 그렇게도 통했어요. 누가 북한 거 연구해가지고 어, 북한에서는 그렇게 말하지 않는데라고 할 사람이 없어 왔던 거죠, 지금까지.